다음은 충청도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충남 서쪽에 위치한 홍성은요, 높은 산보다는 구릉지 그리고 평야가 많은 지역인데요. 지금 이맘때 홍성에서는 아주 넓은 밭을 가진 특별한 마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지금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충청남도 서해안의 중심지인 홍성. 이곳에는 지금 제철을 맞은 농작물이 한창 수확되고 있다는데요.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홍성군 서부면의 천수만로. 이른 새벽부터 이곳에는 분주한 손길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이 홍성에 정말 유명한 농작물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막 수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홍성의 보물인 홍산 마늘입니다.
홍성을 대표하는 제철 농작물, 바로 마늘입니다.
근데 마늘은 마늘인데 홍산 마늘인 거죠? 이거 처음 들어보거든요, 저는.
네. 이 홍산 마늘은 우리나라 농진청에서 개발한 순수 우리 국산 품종의 육종 마늘입니다. 그리고 이 마늘은 전국적으로 재배하고 있지만 우리 홍성 지역에서 가장 많이 재배하고 신경 써서 가장 우수한 품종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 홍산 마늘의 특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홍산 마늘은 다른 마늘에 비해서 밀도가 높고 당도가 다른 것보다 훨씬 높고 그 다음에 알리신도 많고 이 홍산 마늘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우수한 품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쉴 새 없이 바쁜 농민들을 도와 미소 리포터가 일일 일꾼이 되어봅니다.
와.
이건 품종이 잘 뽑히는 겁니다.
아.
홍산 마늘이. 그래서 농민들이 이 농사를 선호하는 거죠. 이거는 그 다른 마늘에 비해서 잘 뽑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뽑고 다른 마늘은 연장 도구를 활용해서 뽑을 정도입니다.
네.
이건 진짜 잘 뽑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홍산 마늘은 따뜻한 지역, 추운 지역 상관없이 국내 어디에서든 재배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는데요.
아.
그만큼 추위와 병충해에 강해 농민들의 사랑을 받는다고 합니다. 한창 수확을 도와주다 보니 어느새 지쳐버리고 마는 미소 리포터.
대표님 너무 웃으시네.
아유, 조금 더 힘을 내봐요.
리포터 양반, 무리해도 한잔하고 하지.
아, 뭐든 이 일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예, 꿀맛입니다.
<laughs> 와, 제가 봤을 때 알이 굉장히 굵고 단단한 거 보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꿀맛. 예, 원래 그 비가 안 오게 되면은 알은 조금 작아 보여도 단단하고 당도도 높아지고 맛은 좋습니다. 올해 마늘맛 굉장히 좋을 겁니다.
올해 이렇게 생산량은 많진 않지만 또 마늘의 질이 좋다고 하니까 우리 농민분들이 좀 웃음꽃이 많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수확을 끝내고 이번에는 홍성군 홍성읍의 한 맛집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이곳에는 홍산 마늘을 활용한 특별한 건강식, 바로 홍성 마늘 삼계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마늘 삼계탕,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주방 안에서는 닭 손질부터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다 손질하시는 거예요?
지금 삼계탕이 삶는 시간이 대체로 짧기 때문에 닭에 대한 깊은 맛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닭 뼈에 대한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한 4시간 정도 푹 볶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지금 해체하고 남은 이 뼈들로 육수를 따로 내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집 삼계탕의 육수에는 닭뼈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당귀와 오가피같이 몸에 좋은 한약재도 함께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한약재를 듬뿍 넣어 만든 한방 육수가 맛과 건강을 채워주는 특별한 비법입니다.
이거 다 한약 재료 아닌가요? 아까 육수 만들 때 닭뼈만 들어가는 게 아닌가 봐요.
아우, 아닙니다. 저희는 이 둥글레를 볶아서 넣기도 하고요. 그다음 엄나무나 뭐 인삼이나 뭐 은행이나 기타 이 한약 재료를 한 10가지 이상 따로 이 육수를 내면서 이 닭에 대해서 잡내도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더 풍미 있는 맛을 내기 위해서 면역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더 좋은 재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많다.
6월에서 8월까지 여름철 계절 메뉴로 만나볼 수 있다는 홍성 마늘 삼계탕. 주 재료가 되는 홍성 마늘은 다른 일반적인 마늘과는 다르게 끝부분이 초록색을 띠는 것이 특징인데요. 클로로필이라고 하는 엽록소 성분이 들어있어 이런 색깔이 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안에 속 채우고 계시는 거죠?
네.
근데 마늘이 정말 많이 들어가네요?
네. 한방 저기 약재가 있기 때문에요. 다른 거 약재를 안 넣기 때문에 홍성 마늘을 가득 채워서 넣고 있어요.
닭뼈와 볶은 둥글레 등 한약재를 넣고 끓인 한방 육수는 한 달 정도 항아리에 넣고 숙성 기간을 거친 후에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잘 숙성된 모습만 봐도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죠. 여기에 잘 불린 녹두밥도 함께 넣고 마지막으로 송송 썬 대파까지 올려주면 여름철 별미 홍성 마늘 삼계탕이 완성됩니다.
와, 정성을 다해 만든 이 홍성 마늘 삼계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gasps> 와, 이 냄새부터가 일반 삼계탕하고는 진짜 다르네요.
아, 그렇게 느껴지더니 다행입니다.
네. <laughs> 일단은 이 죽을.
녹두죽과 함께 어우러진 홍성 마늘 삼계탕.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와, 진짜 이거 엄청 깊은데요, 맛이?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진짜. 와.
이번에는 삼계탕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홍성 마늘이 가득 들어간 닭도 먹어봅니다.
와, 입에 넣자마자 그냥 사르르 녹는데요? 엄청 부드러워요. 와, 이 녹두죽하고 이 삼계탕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마늘까지. 와, 이거 몸보신 제대로 하겠는데요? <laughs>
올 여름 이겨내시려면 오늘 다 드시고 가셔야 돼요.
네. 와.
호텔 셰프 출신의 사장님은 홍성 마늘을 이용해서 삼계탕 외에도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식사 다 하셨으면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거 아이스크림인데, 응? 마늘 아이스크림인 거죠, 그러면?
아유, 그럼요. 예. 같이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드셔보시면 좀,
마늘하고 아이스크림? 너무 특이한데?
네.
직접 개발했다는 마늘 아이스크림, 과연 맛이 어떨까요?
엄청 달아요. 어머.
아, 예. 그 마늘을 열을 이제 약간 물에 튀기듯이 강력하게 이제 졸여가지고요. 졸인 데다가 이 꿀과 메이플 시럽을 넣으면서 이 마늘의 알리신 성분 매운맛이 사라지면서 단맛과 마늘의 단맛과 꿀과 메이플 시럽이 어우러지면서 이 아이스크림을 더 빛나게 만듭니다.
맛있다. 우와.
아우, 저도 한 입 먹어보고 싶은데요.
약간 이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마늘에 은은한 향이 퍼지는데 이거를 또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냥 굉장히 색다른 맛이에요.
건강을.
여기서만 먹어볼 수 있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 홍성 마늘의 이 특별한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 홍성 마늘을 이용해서 모든 음식에 다양하게 한번 연구하고 개발해서 이 홍성 마늘이 정말 전국적으로 유명해지도록 조금 연구하겠습니다.
와. 와, 너무 맛있어요.
아우, 다행이네요. 네.
<laughs> 오늘 사장님 덕분에 이 마늘을 이용한 요리 정말 다양하게 먹고 갑니다. 원기 회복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우, 종종 드시러 오십시오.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충남 홍성에서 찾은 맛은 바로 제철을 맞은 대표 농작물 홍산 마늘이었는데요. 삼계탕부터 아이스크림까지 홍산 마늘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잘 보고 왔습니다. 이 마늘이 삼계탕 재료로는 익숙한데 또 아이스크림으로까지 탄생했다고 하니까 저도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특히 홍산 마늘은 고혈압과 고지혈증 완화에도 참 좋다고 하니까요. 제철 맞은 마늘, 여러분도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